자, 오늘의 메뉴는 여러분들 55년 전통 장충당 족발. 입 하나라도 덜어야지. 아, 오늘의 메뉴는 상추입니다. 사이드로 족발. 아, 곰슈미님, 쟁반국수 서비스로 주는 데는 고기에 좀 자신이 없는 데입니다. 아, 썸네일 하나, 네, 썸네일 하나 땁시다. <laughs> 배고파. 아, 맛있다. 오프닝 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미안해요. 오프닝하고 먹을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족발. 아, 생방송 오프닝 되게 오랜만이야. 여러분들 늘 듣던 목소리인데 이렇게 하니까 좀 어색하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족발. 55년 전통 장충달 족발인데요. 대짜 앞다리고 가격은 포장해와서 33,000원. 네, 이제 생방송을 종종 하기 위해서 스튜디오 변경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치를 완전히 바꾼 거죠. 캠도 새로 산 게 아니라 원래 있던 4K급 캠인데 자꾸 화질 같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길래 4K 원래 쓰던 캠 말고 4K 카메라를 해놨어요. 그래서 화각이 좀 넓고 좀 약간 극사실주의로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좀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쓰다. 이성끼리 먹어야 되는데 이건 뭐 개 똥밭에서 부르고 있으니 혼자 나한테 막 빨리 먹어 돼지야 이런 소리나 듣고 있으니. 아, 족발 맛있네. 족발이 야들야들하고 겉에 간이 싹 돼 있어가지고 네, 태연님 라이브입니다. 잡사님처럼 먹어주세요. 사랑하는 사모님 <laughs> 서서서. 고기 야들야들하니 진짜 맛있네. 아, 뭐야. 여름 배추가 진짜 맛없는 건 맞아. 근데 야, 이거는 심했다. 저 조그만 작은 앞접시 용도, 아, 요건 젓가락 올리는 용도입니다.
너무 조회수에 눈이 멀었던 게 아닌가. 덕분에 평균 조회수 1300만을 찍고는 있긴 한데 한 달 조회수를 이제는 조회수보다 나를 지키기 위한 방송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진정 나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과 예전처럼 별풍선 유도도 하고 내가 뭐라고, 아 여러분 후원 괜찮아요 하지 마세요. 뭔 개소리야. 나 이때까지 나 2년 동안 그랬지. 나 굉장히 후회해. 여러분들 100원이라도 감사합니다. 아, 그때 제가 그리워요. 그때 화이팅, 그 젊음, 에? 그 에너지, 그 다 어디 갔어? 유튜브가 따박따박 월급 갖다 챙겨주니까 초심이 잃어가지고, 이제는 뭐 빚 좀 먹고 살만한가 보지. 진지 빠는 선비보단, 예, 아 그냥 진짜 역정대더라도 재밌고 뻔한 놈으로 원래 나로 돌아갈래요. 난 그게 좋아. 내가 뭐라고. 내가 왜 이렇게 에너지 없이 살지 요새? 약간 그런 거 요즘 너무 많이 느껴. 옛날에 내가 아니라 원래 내 모습으로. 일단 맛있게, 편하게. 아, 그리고 옛날에 후원하면 막 후원이 대수냐. 옛날에 막 내 방송에 어떤 분이 막 5,000개씩 4번 쏘고 막 2만 개, 3만 개 쏘면서 온라인 방송 가능한가 막 이런 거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야 진짜 배뜨기 불렀지. 나도 사람 새끼 아닌 거야. 그렇게 따지면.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인사 잠시 후에 할게요. 오래된 팬들 다 알아. 내가 그때 뭐라 했냐면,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 내가 방송 옛날 잘 될 때 별풍선 뭐 5,000개 10,000개 선물하면서 푸우님 이거 해줄 수 있나요? 이거 할 수 있나요? 저거 할 수 있나요? 그럼 내가 항상, 아, 전 별풍선을 움직이는 사람 아닙니다. 아, 지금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3일 밤을 새야죠. 밤샐 수 있냐 그러면은, 예, 밤 그 잘난 거 왜 못 새? 최근 한 달 동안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요. 나는 뭘까 도대체? 난 무엇을 위해서 하는 놈이야? 영상 촬영하고 업로드하고 열심히 잘하고, 근데 난 알아. 여러분도 알잖아. 좀만 난 열심히 하면, 내가 콘텐츠 기획만 잘하면 720p 저 10만원짜리 캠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건 불효예요. 좀 비싼 거고. 저거 나 원래 쓰던 거 있어. 굳이 저거 쓰는 거야 나는. 굳이. 한 달에 1000만 1300만 뽑아냈잖아. 근데 내가 하나 느낀 건 이거야. 즐겁지가 않아. 하나도 재미가 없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예전으로 돌아가서 일주일에 3번 이상 동시 송출로 해보자.
내가 이러고 있네. 진짜 맛있다. 행복하다. 정말 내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가족들과 타려면 그치. 이 개돼지 새끼. 아, 존나 오랜만에 들어보는 full name 욕이다 저거. <laughs> 돼지 새끼도 아니고 개새끼도 아니고 이 개돼지 새끼. 와, 저거 진짜 오랜만에 long time no see인데? 이 개돼지 새끼는 너무 심했잖아. 근데 아프리카가 요즘 어떻게 보면 BJ들 사이에서는 청정지역이야. 마지막 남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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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잡았어! 이 개새끼가 이! 안 돼. 3점 정도는 괜찮지. 악윤이님 결석 왔어요? 저 신장결석 걸린 적 있어. 저도 죽을 뻔했거든. 그 아픔 압니다. 수술하셨구나. 자꾸 방송해야 되고 바쁘다고 하는 것도 그것도 좀 재수없더라고. 바쁜 놈이 산을 왜 뛰는 거야? 어? 내 자신을 많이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자아성찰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리 잡혀 있는 유튜버들도 경쟁 시대에 놓여 있어요. 나는 이미 100만 됐고 200만 됐으니 난 이제 편하게 해도 돼. 없어요, 그런 거. 나도 그래요. 내 채널도. 내가 진짜 요즘 트렌드에 따라가지 않으면 망해요. 신생 유튜버들이 그렇게까지 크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럴 확률도 굉장히 적고 생각보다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이 많고, 유튜브에 올인하지 말라. 비용도 투자하지 말라. 본인이 갖고 있는, 요즘 핸드폰 너무 잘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본인이 갖고 있는 그냥 핸드폰 한 대, 거치대 3만원짜리 하나, 2만원짜리 핀마이크 하나, 5, 6만원으로 시작해서 무료 편집 프로그램부터 공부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내 것을 찾아가는 거지, 어떤 유튜버가 되겠어, 어떤 기획성을 갖고 어떤 돈을 벌겠어, 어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하지 말라는 거야. 돈도 많이 쓰게 되고 꼬꾸라지게 되고 실망도 커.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유튜브든 BJ든 취미로 하라. 그러다 얻어 걸리면 대박이 나는 거야. 옛날에는 뭐라 그랬어요? 누구든 할 수 있다. 내가 불과 2년 전만 해도 내 방송에서 홍보도 가능하다고 내가 지금도 그렇지만, 어? 아, 우리 허당듀오님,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요즘 트렌드인데 허당듀오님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 땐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몰라서 못한 거고, 지금 몇백만 구독자 참피디님도 구독자 1000명일 때 다른 채널에, 먹방 채널에 댓글을 남기고 다녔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뭐라 하시는데 그건 마케팅이잖아. 본인들은 그런 거 할 줄도 모르면서 그런 걸로 욕하지 마. 나는 그런 분들 응원해. 그거는 본인은 어떤 PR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인 마케팅이잖아. 중에 떠오르기가 어려운 거야. 사람들한테 노출시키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옛 알고리즘으로 따지면 먹방 그리고 치킨 그 안에 뭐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있잖아. 네다섯 개밖에 안 나오고 채널이 막 이래서 그래서 홍보가 편했다고. 요즘은 채널이 수백만 개, 수십만 개, 수만 개가 나오는 거야. 누구에게나 열려있다고. 모든 것이 콘텐츠가 될 수 있고 누가 하든 상관없고 누가 하든 그 사람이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나는 접근 방식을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아, 나 이걸로 뭔가 대박을 쳐야지. 아, 저들이 잘 되니까 나도 잘 되겠지. 그렇게 하면 저기예요. 내가 채널에 투자하는 비용을 채널에서 나에게 되돌려줄 수만 있다면, 네, 그 정도 채널만 만들 수 있다면 성공한 거예요. 좀 나를 찾고 재밌게 하고 싶은 거? 먹방 채널인데 좀 재밌게 하고 싶은 거, 좀 여러분들한테 좀 나로서 인정받고 싶은 거, 좀 내 색깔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가지고 다 좋지만 내 멋대로 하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더욱더 여러분들 의견을 더 많이 반영을 할 거고 여러분들과 함께 채널을 만들어 갈 생각인 거예요.
자기야! 어째 오빠가 한잔 할 때마다 이렇게 저기 하는 것 같아. 족발은 오빠가 살게. 이상형이에요, 푸우님. 아, 그래요? 그러면 미성님, 영상통화 한번 갈까요?
네.
지금 남양주라고?
네.
오빠 언제부터 구독했어?
때부터 봤거든요.
그러면 한 6년 됐네. 미성아, 28일 날 끝난다고? 카메라 왜 껐어? 왜 껐어? 네 얼굴 조금이라도 더 보고 싶은데.
아, 네.
이상형 만났으니까 여러분 자 조용히 하세요. 미안한데 인사 한번 해줄 수 있어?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줘.
아, 네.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팬입니다.
그래. 거기까지만 해. 채팅창에 채팅해.
네.
안녕. 아, 얘가 외국 이름이 티파니네. 외국 이름이 티파니야. 진짜 인연이라면 우리가 보게 되겠지. 아, 정확하게 익혔어요. 오김치 깨뚜기. 푸우의 오김치는 미원을 안 써서 여름에도 시원한 김치 맛을 느낄 수가 있어. 한 잔 먹고 깨뚜기 하나 입에 싹 물고 국물소 드링킹. 아, 뜨거. 아유, 이거 왜 안 익어, 근데? 아니, 이렇게 뜨거운데 왜 안 익는 거야? 억수로 뜨겁네요. 도대체 얼마나 쪄먹는 게야?
오늘 늦은 시간까지 푸우 방송 사랑해주신 애청자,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